그때는 옥포 여객선 터미널, 옥포항 여객선 터미널, 옥포에서 부산까지. 아, 그래. 1953년부터 2010년까지 뱃길 57년 동안 거제 시민의 발이 되어준 배가 있었네. 2010년 12월 10일 거가대교 개통과 함께 역사 속으로 사라진 뱃길. 지금은 옥포 1동 주민센터. 길이의 독서. 아하, 이바구아지매옥명숙입니다. 시간은 모든 것을 변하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때는 옥포 여객선 터미널이었다가 지금은 옥포 1동 주민센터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 옥포항이 달라졌어요. 한편으로는 조금 아쉬움이 들기도 하는데요. 옥포 1동 주민센터 옆에 표지석을 나란히 세워 옥포 여객선 터미널 있던 곳, 이런 흔적 정도는 남겨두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봅니다. 뱃길이 사라지고 여객선 터미널이 사라지자 그 자리에 시민들을 위한 휴식 공간과 편의시설을 곁들인 옥포 수변공원이 생겨나 풍경의 아름다움을 소중하고 달콤하게 흐르게 하였습니다. 시민들뿐만 아니라 거제를 찾는 관광객들까지 불러 모으는 관광 명소가 되었어요. 옥포 수변공원 찾아가는 길 주소: 경남 거제시 옥포동 1978-1. 옥포 1동 주민센터 앞에 나왔습니다. 이 건물이 옛날에는 다른 용도로 쓰였거든요. 이 건물의 용도에 대해서 아시는 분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지금은 옥포1동 주민센터이지만 2010년 12월까지는 다른 용도로 쓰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 옛날에 부산 가는 배표 파는 데였어요.
표 타는데, 그죠?
예.
그러니까 옥포 여객터미널, 그죠?
예, 예, 예.
여객선 터미널.
예, 여객선 터미널.
아, 여기서 표 타가지고 부산에 가신 적 있어요?
부산 가고. 예, 저 있어요.
오, 그러시구나.
부산 가려면 여기서 표 끊어가지고 갔어.
네네. 아, 그때 언제쯤 그랬던 기억이 나요?
여기서 배 타고. 한 15년?
15년? 그래가지고 부산을 갔다가 또 부산에서 배 타고 이쪽으로 들어오시고, 지금 사시는 곳은 옥포동이고.
여기로 오고. 예. 예.
성함은요?
<laughs>
그래도 <laughs> 정?
정흥분. 흥분.
아, 정흥분.
예.
야, 이름을 누가 지었어요? 이름이 예뻐요.
아, 위에 형제들이 낳는 대로 죽고 낳는 대로 죽어가지고 나를 낳아서 퍼대 덮어가지고 밀어놨대요.
예. 아, 네.
저것도 죽을 거 하고.
네네.
그 3일 뒤에도 안 죽고 손가락도 안 되고.
오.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꼬락꼬락 이건 흥분이라고 해서 자고.
대박. 야, 얼마나 좋았겠어요.
응, 호적엔 흥분이 집에서 부르면 예선이.
예선이?
응.
흥분이, 예선이. 아유, 덕분에 또 좋은 이름을 두 개나 <laughs> 갖게 됐네요. 그죠?
근데 <laughs> 내가 맨날 어려서 울어가면서 아버지 왜 내가 흥분이야 예선이지 했더니 그거 괜찮다.
미인이세요. <laughs>
다 뜻있는 이름이다 했어.
그렇죠. 그렇죠. 아이고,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은상 시인이 옥포 대첩을 기리며 쓴 시를 새긴 옥포 대첩비와 옥포마을 유래 안내문도 만나봅니다. 옥포항은 서면성길 충무공 이순신 만나러 가는 길 시작점이기도 하고 매주 버스킹이 이루어져 음악이 있는 문화공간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이곳은 1592년 5월 7일 우리 수군이 왜선 50척을 발견, 신기전을 쏘아 올리며 총공격 26척의 왜선을 대파, 옥포 대첩을 이루어낸 옥포항입니다. 429년 전 임진왜란의 첫 성리지입니다. 그런가 하면 대우조선해양 3000톤급 최신예 잠수함 수주 9857억 규모 2021년 9월 10일 뉴스로 전해주는 대우조선해양의 바다이기도 합니다. 자료 출처 조선해양 뉴스.
이번에는 2010년 11월 8일 다음 블로그에 포스팅한 빨강머리 N 이바구아지매 옥명숙의 거제에서 부산까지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말 뱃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여 년 전에 썼던 글과 지금의 상황은 많이 달라졌습니다만 거가대교 개통이 얼마 남지 않았다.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시간이 꿈처럼 느껴진다. 거가대교의 개통으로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게 될 거제도 사람들은 설렘으로 개통의 그날을 기다리고 있다. 그러나 장밋빛 미래를 꿈꾸는 미래 속에 보듬은 채 잊혀져갈 안타까운 이별 하나가 무심코 그려진다. 2010년 12월 말이면 그동안 거제에서 부산까지 거제 시민들의 발이 되어 주었던 배들이 그만 할 일이 없어지게 된다. 그렇게 되면 배들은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할 일 없이 어느 순간 항구에서 사라지고 말 것인가? 그것이 또 궁금하다. 거제도는 제주도 다음가는 큰 섬이었지만 이제 섬이기를 포기하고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경제, 교통, 문화, 교육의 중심지로 발돋움하는 해상도시로 급부상할 것으로 예상된다. 남해안 시대를 활짝 열어가는 꿈의 도시로 도약하는 환상에 빠져 황홀해하는 거제 사람들. 다리 하나가 주는 힘은 실로 대단하여 그 파급 효과가 어디까지 미칠지는 그 누구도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하지만 얻는 것이 있으면 잃는 것도 많은 법인지라 안타깝게도 거가대교가 개통되면 현재까지 우리들의 삶의 질을 최상으로 높여주었으며 무미건조한 일상에서도 뱃길에서 느껴보았던 삶의 애환들이 가득한 바닷길과 배 이야기는 잊지 말아야 할 바다가 준 소중한 문화유산임에도 불구하고 바닷속으로 풍덩 사라져 버릴지도 모른다. 거제도 북쪽 지역 장목면 유호리에 위치한 거가대교가 개통되는 시기에 즈음하여 거제도 동쪽에 위치한 옥포항과 장승포항에서 바닷길로 거침없이 질주하며 육지인 부산으로 태워다 주었던 고마웠던 배들의 수고.
부산과 거제 간의 뱃길 항로가 열린 후 57년 동안 지금까지 열심히 바다를 달렸던 배들. 이제 그 배들은 할 일 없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려는 운명의 시간을 맞이하고 있는 시점에서 아쉬운 이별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자 한다. 섬이었기에 육지로 가지 않으면 불가능했던 일이 너무도 많았던 큰 섬 거제도. 그동안 서민들의 애환을 싣고 바닷길을 폭풍주의보, 파랑주의보, 안개주의보가 내리지 않는 한 열심히 부산으로 달려가 주었던 거제 시민의 발. 아카디아, 데모크라시, 로열페리, 페레스트로이카 등 이 밖에도 거제도의 서쪽 고현항에서 부산으로 가는 배들이 할 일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 불을 보듯 뻔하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배들은 일본으로 팔려갈 것이란 소문도 있다. 그 밖의 다른 항로로 옮겨갈지도 모를 일이다. 만약 배들이 다른 곳으로 팔려가서 더 이상 항해를 못하게 되어 운명의 시간을 맞이하게 된다면 어느 고철상에 팔려 고철 덩어리로 해체될지도 모를 일이다. 거제 시민의 발이 되어주었던 마지막 항해를 했던 배들, 그렇게 노력했던 배들을 성급하게 처분해 버린다면 안 될 말이다. 우리는 한때의 어리석음으로 기적의 배로 알려졌던 메르디스 빅토리호의 최후를 잘 알고 있다. 60년 전 6.25 한국전쟁 중 흥남부두에서 피난민 14,000명을 태우고 3일 밤낮 동안 목숨을 건 생명의 항해를 하여 장승포항에 내려주었던 기적의 배, 메르디스 빅토리호의 운명을 기억해야 한다. 낡아 빠졌다고만 생각하고 역사적인 가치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중국의 어느 고철상에 팔아버렸고 어느 날 그 훌륭한 배는 흔적도 없이 해체되고 말았다. 바닷길을 달리던 뱃길 이야기도 끝없이 계속되어야 하며 거제도가 섬이었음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할 분명한 이유이기에 배 또한 항구에서 사라지지 말아야 한다. 섬과 육지를 이어주던 바닷길 옥포항과 장승포항 그리고 고현항, 그 바다에 배가 없었더라면 그 많고 많은 거제도 이야기는 애시당초 생겨나지도 않았을지도 모른다.
배가 있어 우리들의 오늘이 윤택할 수 있었고 배가 있어 추억이 생겨났고 낭만이 가득했다. 함께했던 배, 함께했던 바다, 몇 억년만 년 전에 생겨난 섬 거제도. 우리는 그 섬, 거제도 사람들이었음을 후손들에게도 알려주어야 할 고지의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닐까? 거제에서 부산까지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말 뱃길 중에서 발췌 읽어드렸습니다. 비가 내려도 우산이 내려도 사람들이 찾아오는 옥포 수변공원. 물고기 떼만큼 많은 이야기를 뜰채로 푹푹 건져 올리고 싶습니다. 비는 내리거나 말거나 파도는 옥포바다에 누워 뜬 눈으로 잠을 청해 봅니다. 데칼코마니 같은 등대들의 표정도 심심해하는 날 옥포항에 비가 내립니다. 비가 내려도 대우조선해양은 옥포대첩의 승리처럼 온몸으로 바다를 헤엄쳐 나갑니다. 그리하여 대한민국의 국위를 선양합니다. 배를 타고 넓은 바다에 나가보면 알 수 있습니다. 김우중 회장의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 라는 세계 경영의 철학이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비가 내려 동그라미를 적셔도 자전거 하나, 자전거 둘은 종일 주인을 기다려줄 생각입니다. 파도를 형상화한 조형물이 옥포 수변공원 곳곳에서 파도를 반죽하고 있습니다. 비가 내려도 모두 바다를 바라봅니다. 그냥 옥명숙. 아무도 비를 잠그지 않습니다. 옥포 수변공원의 법칙. 비는 그냥 내리는 것.
나는 그냥 맞으면 되는 것. 수요일에도 콩나물에 물을 주어야 하듯 오늘의 비는 그냥 맞으며 가는 것. 우산이 그러하듯 바다가 그러하듯 옥포 수변공원에서 배를 잃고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